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한 십 년? 거의 십 년 동안 함께했던 가방을 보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짜잔! 제가 한, 한 이십 년 썼나? 거의 진짜 십 년 넘게 보통 이 한손 가방을 되게 좋아했거든요. 이렇게 크로스백보다는 좀 이렇게 한 손으로 드는 게 괜찮았어요. 왜냐면은 이렇게 움직일 때 크로스는 약간 걸리적거린다 그래야 되나? 그래가지고 이런 걸 좀 좋아했었는데 이거는 선물 받았던 거였습니다. 그리고 내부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일단 겉에는 음, 가죽인 것 같아요. 저도 <laughs> 확실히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그 이거 수선을 되게 많이 맡겼었거든요. 선물 받은 거고 좀 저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거기에서는 되게 손도 많이 갔고 공을 들여서 만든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 보면은 이 패턴들이 다 다르게 돼 있어요. 가방을 만들 때 요것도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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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작, 제작을 해가지고 붙이, 붙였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에 몰랐는데 그 얘기 듣고 보니까 어 그렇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. 양쪽에는 포켓이 있는데요. 여기에는 간단한, 저는 지갑 같은 것도 많이 넣고 다녔고요. 봉투 같은 거, 뭐 서류 같은 것도 많이 넣고 다녔고, 한쪽에는 하나, 또 다른 한쪽에는 두 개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가운데 메인 포켓. 여기는 핸드폰을 많이 넣고 다녔습니다. 한쪽은 그때는 이어폰을 많이 갖고 다녔는데 에어팟도 많이 꼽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쪽은 약간 좀 큰 포켓, 그리고 완전 깊은 포켓, 메인, 메인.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고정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이거는 잘 사용 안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팍팍 넣어가지고 책 놓고 뭐 그 정도, 그 정도로 문서, 파일 같은 거 넣고요. 그리고 이것도 원래 크래스로 돼 있었구나. 양쪽에 음, 요게 있어가지고 연결해서 할 수 있었는데 저는 그냥 들고 다녔어요. 그냥 들고 다녔고, 비, 비 오는 날에도 요거 하고 눈 오는 날에도 하고 그랬습니다. 음, 제가 주로 수선했던 거는 이 뭐지? 손잡이 부분이 많이 좀 나갔던 것 같아요. 지금도 보면은 막 나갈라 그러는데 요거 많이 했고, 이, 이 손잡이 부분도 한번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런 지퍼도 한번 나가가지고, 아, 요거구나. 요것도 새로 맞췄고요. 이거 뭐지? 겉에 가죽도 좀 광나게도 해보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 수선비가 계속 더 나가더라고요. 도저히 이제 안 될 것 같아서 보내주려고 합니다. 선물해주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음, 밑에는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잘가, 안녕.